보고?
어?
가라고?
극딜 다 돈 거 아니야?
갈게 그럼. 3, 2, 1. Bind 점요.
씨, 바로 죽네. 반대 걸었어요.
아, 샹.
뭐야, 왜 죽었어?
골렘 때문에. 아, 소환수.
소환수,
오른,
선수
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와, 살았다.
넣었고.
선수,
또, 못 넘기나?
선수 왼쪽.
아, 샹. 골렘.
오, 살았고.
때리는 중, 때리는 중. 네.
아, 오늘 좀 많이 죽네.
26분 40초쯤 극딜 하면 될 것 같은데. 할래? 그냥.
돌았다. 갈까요? bind 좀요.
5초. 걸렸나?
음,
어? 뭐야, 바로 걸렸는데?
제발 위로 올라와라. 제발 위로.
소환수. 소환수였지 않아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나 왜 죽었어? 나 존나 죽네.
어. 아, 내 정신은 했지만.
뭐야, 나 떨어져.
이 새끼 어디 갔어?
밑에. 강공 한 번 더. 한수.
카운트? 와, 이걸 여기서. 오, 살았고.
아, 진짜 양심 뒤졌네. 응? 뭐야, 왜 파운틴 두 개야?
아, 이건 에반데? 와, 뭐야. 어, 파운틴이 두 개.
흠,
근데 파운틴 왜 두 개야? 언스 나왔.
어, 어,
언스에서 나왔어.
아,
파운틴이 두 개가
나 당황했잖아.
<laughs> 있으면 있어도 좋은 거에 놀래노.
그러니까 있으면 좋은 건데 처음 봤어. 소환수. 이렇게 40초.
아이, 쌍, 이 새끼. 오,
하나요?
<laughs> 미치겠네.
형 뭐야, 형 잠 덜 깼어?
어, 나 존나 자고 왔거든. 아, 오늘, 아, 힘들어가지고.
어쩔 수 없지. 근데 게임 되지. 극딜 8초 남았어요. 네. 가죠.
아씨, 폭탄?
여기서 걸어주세요.
내가 밑으로 갈게. 아이, 저 새끼 또, 아니, 프레이, 프레이 받는 사람이, 오씨야.
네. 아, 근데 나 소지약을 여기다 깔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
아, 뭐?
프레이 완전 헛 프레이.
와.
이것도 어떻게 살라는 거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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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오오오. 와우.
아, 나 이거, 내 fountain으로 살아보는 거 처음 해봐.
아, 그거 전 저번에 해봤어요.
아, 어, 의외로 재밌네.
그런 거 아니야?
네, 개꿀잼.
<laughs> 이 새끼, 옆에서 키읔 치고
야,
아씨, 이걸 죽네. 아크 버프죠.
아니, 아니, 손가락 자에, 손사에, 인정, 인정.
손가락 버프, 손가락 버프.
그냥 이거 까다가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, 아까 23분 거의 초반에 깨졌으니까.
아,
실조, 실조!
타이밍 지렸고요.
아, 씨. 어, 가운데, 광고.
아, fountain 바로 깨지고.
어, 네.
어, 힐 좀, 힐 좀, 힐 좀, 제발, 나 필.
Nice. Nice, nice. 너무 좋고.
들어가면 될 듯?
아, 그?
어?
네?
네.
아, 나 내가 순간 내가 죽은 줄 알았어.
깜빡깜빡.
들어가자.
오. 끝난다, 또.
나이스.
오케이, 이건 드랍김, 드랍김. 강속좀 드랍키세.
아, 예, 줄게. 몽벨 각이다. 제백비도 먹음.
네. 예, 눈치 주면 여기서도 뜨나? 저번에 가일링 먹은 거 눈치 뒤지게 줬던데. 아, 이제 좀 뜰 때 되지 않았나?
몽벨 뜰 듯. 몽벨 뜰 듯. 아씨, 안 돼.
아무것도 안 뜨는데?
씨발, 꺼불 수집가.
아, 순간 설렜네. 아,
아, 순간 뭐 뜬 줄
아, 순간 개설렜네. 아.
아,
알았어.
블링크 게임.
반발별 두 개, 경쿠 하나에 대형보 하나에 꺼불 세 개. 야, 이거 씨발 이거.
아, 이번 주 너무했다.
야, 이거 꺼불 세 개 1등, 2등 나눠줄래?
아, 몰빵해.
몰빵해? 그래? 알았어. 자, 오늘은 풍차님부터 갑시다. 풍차님부터.
네, 갑니다. 탁. 어, 뭐야.
아!
떴는데?
<laughs> 나 가야지. 아, 좋다.
와, 이거 개반대.
좋다. 아.
어,
아!
아. <laughs>
아! <laughs> 아, good, good, good.
뭐야.
Good, good, good. 그거 드릴게요. 저, 이거.
그럼 몇이야?
나 240이던데, 방금.
그래? 아, 근데 우리 상자 먹은 지도 진짜 오래됐다.
어어어. 수고하셨.